들을 처리하면서 득점의 라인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죠, 지금.
먼 곳부터
자, 저 멀리 있는 공을 회전력을 절제해서 속도를 맞춰서
올라오는데요. 맞췄습니다.
맞춰내네요. 네. 지금 되돌아오기도 어떤 최고의 수구의 묵직한 부드러움을 가져오면
자, 옵니다. 어, 만들어냅니다.
어,
네. 자, 회전이 좀 들어갔죠. 자, 어, 득점 파워샷이에요.
야,
정확하게 집어넣었어요.
네,
득점. 뱅크샷. 짧게 진입하면서 득점합니다.
네.
김준태 선수이다 보니까 자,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 자, 각도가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 쿠션 맞고 떨어집니다. 이야, 정확하게 구사를 했군요.
아, 있습니다.
자,
자, 지금 이렇게 끌은 공들은 이 키스 타이밍이 참 애매해요. 그런데 잘 뺐네요.
기가 막히게 빼내면서 하이런 여섯 개.
네.
또 흥미로운 샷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완전히 끌어서 비껴치기 가나요?
자, 여기서 회전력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야,
야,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아요. 김준태 이 공을 끌어서 만들어냈습니다.
이 공도 마찬가지죠. 비껴치기로.
길게 이번엔 형성을 시킵니다.
본인이 네, 저쪽으로 훈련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어, 위를 써서 아주 강, 강력하게. 자,
자, 완전히 돌아오는 공까지 만들어냅니다.
아주 뭐 자신이 있어요. 네.
강하게 들어갔어요.
자, 하하. 어, 김준태 선수 아주 다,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경기 중에는 한 번 백 점을 갔었죠.
그렇죠. 네.
자, 이 공이 올라가나요?
자, 흑나샷으로 또 들어갔어요.
김준태 대단한 샷입니다.
네.
아,
저건 스피드가 되지 않으면은 맞추기가 힘든 거예요. 쳤을 때 돌아 나오기 때문에. 네. 자, 이것도 맞춰냅니다.
어, 좋아요. 삼 연속 득점.
공,
나머지 두 선수도 점수가 제로로 갈 수 있어요.
네. 공격적으로 가네요. 이거 득점이 되겠어요, 이 정도면.
자, 서서 올라가는군요.
하하.
김준태. 완전히 신이 났습니다.
네. 또 왼쪽으로 돌려서.
이 공도 짧게 떨어집니다.
자, 이거는,
김준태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뭐,
여덟 점 하이런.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되돌아오는군요.
네.
김준태 특유의 스트로크로 점수 만듭니다.
제 공의 진로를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지금.
튀어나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지금.
자, 포쿠션 이후에 가는 공 득점합니다.
그렇죠? 네. 아.
자, 강하게 더블 쿠션.
좋아요. 대단합니다. 김준태. 자, 지금은 까다로운 브릿지고요.
자, 이 공을 좁힐 수 있나요? 정확하게 코너로 떨어집니다.
벌써 구 분 가까이 지났습니다.
네, 순위에 엄청난 변화가 좀 있었고요.
네.
네, 김준태 다시 득점.
네.
자, 개인전에서는 이 차 대회, 삼 차 대회 모두 사 강까지 올라갔었던 김행직 선수. 이 서바이벌 무대에서는 여기서 탈락이 됐습니다. 자, 횡단샷. 정확하게 진입.
자, 좋아요. 살짝만 큐를 들어도 됩니다.
자, 빠르게 진입했는데요.
오, 각도 괜찮아요. 네.
네, 자, 올라옵니다. 득점으로 연결.
네. 허허.
아, 일 초 남기고 들어간 스트로크였습니다.
네. 컨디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풀어냅니다.
자, 대회전으로.
저렇게 눈에 들어올 때 탁탁 나가야 됩니다. 이 당구 경기는 네.
자, 횡단을 노렸는데, 오, 득점. 자, 삼 연속 득점에 바깥으로 돌리기가. 오, 더블 쿠션으로 다시 오는 각을 만들었군요.
자, 각도 좋아요. 자,
네. 사 연속 득점.
완전히 코너로 최대한 길게 들어가야 돼요.
자, 코너를 찍고 나오죠.
오, 나왔어요. 네.
아, 완전히 코를 찍고 나왔어요.
네, 맞아요.
네.
지금은 음, 저희가 흔히 표현하는 영영.
자, 쭉 올라가는데요.
아, 하하.
네, 득점. 네.
네. 우리가 일명 bounding이라고 하는. 네.
자, 그래서 옆돌리기인데
자. 하하하하하.
다 들어갑니다.
네.
한번 보여줄 만하죠.
어제 김행직, 김희동 선수 그리고 허정한 강자인 선수와 똑같은 점수거든요. 현재까지는 십칠 대 칠.
그렇죠.
김준태 들어갔어요. 야.
자, 열 점 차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네.
자, 이거를 스네이크 샷으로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완벽한 브릿지는 아닌데 사, 삼 초 남기고 어, 들어왔어요.
오, 또 득점했어요.
살짝 밀고 갑니다.
이 앞전에 최성원 선수는 two bank shot을 선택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치네요. 네. <laughs> 예.
김준태는 다른 선택으로 또 다른 득점을 만듭니다.
네.
아, 해냈어요.
네.
아, 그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았던 김준태 해결을 합니다.
경기
어, 길게 보냈습니다.
세워, 세워치기를 했어요.
예. 나쁘지 않아요. 해결합니다.
자, 성공하고.
와, 포지션까지 나오는군요.
하하하하. 자, 밀어치기 나옵니다.
가볍게 밀어서
자, 회전력이.
자, 늘어집니다. 좋아요.
오, 네.
복합횡단.
자, 여기서 길게 서죠.
네.
올라가면 다시 돌아오나요?
여기서 어떻게 맞느냐가 중요하죠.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나
득점!
득점 확률이. 자,
자, 예민한 옆돌리기인데요.
자,
해결합니다. 김준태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오, 해결이 됐어요.
어, 네.
자, 강한 스트로크로.
아, 나오는 회전까지 네, 정확하게.
자.
저 사이로 넣으려고 하나요? 회전을 결제해서.
아, 자신이 있네요.
아, 네.
예.
어, 와,
자세를 잡을 수 있습니다.
큐의 라인이 거의 건들 만큼.
아, 곧게 뻗어지네요.
네.
예. 연속 득점.
득점 위주로 가느냐? 포지션 위주로 가느냐? 이런 상황에서 바뀌는 거죠.
아, 지금도 강력하게 내공을 컨트롤하면서
네. 자, 되돌아오기. 어, 대전을, 아.
어, 코너를 돌렸어요. 떨어집니다. 좁아지는데요. 힘이 남아있죠?
자, 나와요.
들어갑니다.
자, 정상적인 되돌아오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더블 쿠션을 이용해서 내가 치고 있죠?
자, 떨어집니다.
네. 이거
들어갔어요.
정말 쇼맨십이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그거를 보여.
자, 이,
자, 지금은 어, 아주 정밀한 샷을 자, 성공합니다.
어, 네. 어, 이거는, 하하.
빠르게 치고 나왔는데요. 오, 성공.
와, 전 지금 기대 안 했거든요.
예.
다시 한번 대회전.
자, 핀 쿠션으로 돌려봤는데요. 회전 성공입니다.
어허, 예. 아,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지금 이것도 완전 난구예요.
<laughs> 예.
예. 자, 세워치기로
자, 가보는데요.
다 또 풀었어요.
와우.
<laughs>
와. 야, 이러면 정말 그 지난 실수들이 무색할 정도의 실력이 나옵니다.
야, 대회전으로 순방향으로 돌려서
어.
식스 쿠션에서 자연스럽게 걸려서 들어가게. 완벽해요.
이야.
와. <laughs>
대단한 득점. 어려운 상황들을 보란 듯이 다 풀어내고 있는 김준태 선수입니다.
당점을 한껏 낮추고 있는 김준태. 끌어서 바깥 돌리기.
자, 김준태 선수 특유의 네, 끌어서 바깥으로 돌리기.
떨어집니다.
네, 힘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죠.
들어갑니다.
일 점.
참, 지금 저 공은 <laughs>
역시 예. 평소의 느낌과는 다릅니다.
리버스. 와, 여기서 해결하는군요.
자, 이거는 뭐,
최종 선택은 옆돌리기.
네, 잘 쳤어요.
좋아요. 장고 끝에 최고의 수가 나왔습니다. 김준태. 오성규 위원 말씀하신 대로 생각이 빨라야 됩니다. 김준태 선수.
네.
어, 예.
오, 네. 자, 속도로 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자, 갑니다.
또 됐어요.
김준태. 좋아요.
오.
연속 다섯 점. 칠 대 삼.